원장님, 오랜만에 여유증 큐 앤 에이 아주 짧게 진행할 거예요.
네.
원장님도 짧게 대답해 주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입니다.
환자분들이 진짜 많이 이거는 물어보셔갖고 또 한 번 여쭤보게 됐어요. 그 여유증 수술하고 나서 그 유륜 부분에 이제 절개가 들어가니까 그 부분이 약간 찝혀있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하세요. 정확하게 언제쯤 돌아오는지.
이건 뭐 약간씩 개인차는 있는데 피부의 처짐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찝혀 보이는 게 조금은 더 오래 가요. 근데 처짐의 정도가 많지 않았던 분들은 사실 뭐 한 두 달 경과 봐도 이미 다 펴진 채로 오시고요. 두 달째 봤을 때 일부 약간 찝힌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분들은 한 사, 오 개월 차 정도까지 보면은 대부분은 다 풀려서 옵니다. 결국은 주변에 있는 흉터 조직이 풀려야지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거라서 그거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. 한 사, 오 개월 차 정도면은 대부분 다 풀려서 오십니다.
음. 수술 후에 양쪽 모양이 다르다고.
그런 분들은 수술 전 사진을 보여줍니다.
음.
그 수술 전에 위치에 비대칭은 있으신 분들이 그게 그대로 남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.
음, 음, 음.
또 모양상으로도 당연히 다 비대칭은 있어요. 좌우가 사람 다 똑같은 게 없으니까. 그래서 저는 진료 볼 때 설명드릴 때도 양측의 가슴은 뭐 피부, 지방, 근육, 유선 다 정도가 다 달라요. 그래서 수술의 목표는 좌우의 가슴을 거울상으로 똑같이 만드는 게 아니라 육안으로 봤을 때 최대한 비슷해 보이게 만드는 데까지가 수술의 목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
음. 음. 유두의 위치를 만져주는 게 아니라 어, 사이즈를 교정하고.
그쵸.
네.
이건 사이즈를 감소시키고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유선으로 이루어져서 불편한 거니까 살을 빼도 유선은 안 빠지니까요.
음, 음.
그 유선을 교정을 해서 가슴 모양을 조금 더 남성형으로 만든다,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유두, 유륜의 위치를 뭐 정확한 위치로 맞춰서 대칭을 만든다, 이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요.
음, 음. 음, 음. 음.
지금까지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이었습니다.